<laughs> 체험하러 온 학생한테 시켜요. 이거 좋아하는 학생 있어요. 와! <laughs> 4월에 뭔가 준비할 수 있어요. 근데 뭐 농사 본격적으로 5월 되어야 하는 거예요, 보통. 마늘 다 좋아하는 것 같아요. 다 좋아하는 거, 그 인기 있어요, 마늘. 아마 우리 불어권, 우리 조상 프랑스 사람이 있기 때문일지도 몰라요. 그 살라드에 마늘 썰어서 놓고 뭐 요리할 때 항상 뭐 마늘 들어가는 것 같아요. 마늘 가을에 심어요. 10월쯤에 심고 김장하게 됐죠. <laughs> 마늘로 김치 김장해요. 뭐 한국에 아마 제일 유익한 경험은 그 김치 김장인 것 같아요. 왜냐하면 그 분배할 때 어떤 때 뭐 이파리 따로 하라고 해요. 나 이거 김장할 때니까 이파리 주세요. 고춧가루 거의 안 써요. 네. 사람 맵게 못 먹어요. 대충. 그 전에 사람 계속 매년 뭐 말똥 뿌리고 지푸라기 놓고 가을 되면 다 가져가고 퇴비 만들고 땅 갈아엎고 매년 이렇게 했어요. 근데 저는 이거 덜 하려고 해요. 어차피 돈 없어서 이제 계속 지푸라기 사서 퇴비하는 것보다 좀 <laughs> 지푸라기와 똥 잘 분해될 때까지 조금 더 오래동안 찾아오는 학생 올 때 시켜요. <laughs> 체험하러 온 학생한테 시켜요. 이거 좋아하는 학생 있어요. 와! <laughs> 거기 생태 화장실 만들고 싶었어요. 근데 그 우리한테 땅 빌려주는 그 행정부서가 거절했어요. 똥에 대한 그 타부 심한 것 같아요. 밭에 뭐 오줌도 사용할 수 있다 이런 생각 심으려고 해요. 근데 이렇게 지금까지 다른 참가자들이 이거 몰래 해요. 다 공개해서 하지 못해요. 사람이 이 똥 오줌에 대한 거부감 너무 커서. 근데 말똥 괜찮아요. 말이니까. <laughs> 닭 키울 생각했죠. 닭. 근데 문제는 우리 겨울 내내 이 닭 돌봐줄 사람 그리고 시설도 없기 때문에 가을에 다 잡아야 될 텐데요. 아니면 팔아야 돼요. 이거 때문에 지금까지 안 했죠. 우리가 어떤 그 평생교육권과 협정, 약정 같은 거 있잖아요. 그래서 오실 때 신분증 가져오셔야 돼요. <laughs> 이름 쓰고, <laughs> 예. 이 서류가 양식 좀 서류 왕국이에요, 거기. 서류 뭐 1년에 2번 해야 되고 시험 봐야 되기도 해요. 가을 되면 뭘 배웠는지 뭐 반성 <laughs> 써야 돼요. 우리 공동체, 공동텃밭에 제일 오래동안 참여해왔던 사람, 직원 아니고 그냥 참여하는 10년 넘게 거기 참여했어요. 생태적인 전환에 관심 많아요. 기후변화 대책이나 탄소 덜 배출하는 농법, 생태위기에 대안될 수 있는 실험에 관심 많은 친구가 있어요. 그분이 어떤 네트워크 활동해요. 이런 공동 텃밭 네트워크 하기도 하고 그 도시농업 네트워크에도 활동해요. 예를 들면 봄에 종자, 씨앗 나누는 행사 준비해요. 진지하게 실험하고 이거 기록하고 공유하는 시민 참여과학 관심 많아요. 작년에 제일 아마 꾸준히 참여하신 분은 혼자 아기 키웠을 때 여성단체와 함께 많이 활동해 왔어요. 그리고 이런 단체 통해서 우리가 하는 거 알리고 싶는 것 같아요. 협동조합식 비영리 주택 거주하면서 이런 뭐 도시의 시민운동 많이 참여하는 사람도 우리 밭 찾아와요. 종자 나누는 대회, 매일 그 어떤 축제에 우리가 뭐 키오스크 tabling하고 이런 시민단체 모이는 행사에 계속 참여하려고 해요. 페이스북, 뭐 SNS 같은 거 좀 하고 웹사이트 있는데 어떻게 더 잘 할 수 있는지 잘 모르겠어요. 이렇게 허락 없이 좀 농사 좀 해봤어요. 근데 거기 하면 일단 수도 안 나오고, 그래서 농법의 멀칭 되게 중요했어요.
맞아.
제가 어딘가 좀 땅 좀 사용했는데 거기 물 갖다 줄 수 없으니까 어떻게 했냐면 그 잡초 많잖아요. 그래서 이 동그란 데에 거기 땅 좀 갈아엎고 그리고 옆에 있는 잡초 다 빼가지고 한가운데 멀칭하고 거기 마늘 심었고 많이 안 돌봐주는 거.
맞아. 맞아.
왜냐하면 그리고 이거 많이 해야 돼. 왜냐하면 어떻게 될 건지 몰라요. 내가 전략 잘 생각, 내 땅 아니니까 나중에 빼앗길 수 있어요. 근데 일단 지금 많이 투자하지 않아도 어떻게 농사할 수 있을까? 이런 방법 생각해야 되죠.
거기 주변에 있는 주로 돌아다니는 재료 재활용해, 주워하고 거기 뭔가 있으면 이거 사용해야 되고 풀 많으면 이거 멀칭으로 사용하고 이렇게 돈 안 되게 멀리 뭔가 가져올 필요 없도록 돈 안 드는 방법 개발해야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하면 나중에 이거 빼앗겨도 어차피 뭐 거기 투자한 돈 없기 때문에 이렇게 손실 더 적은 것 같아요. 거기 시간 많이 했으니까 좀 아깝지만 거기 뭔가 배우면서 약간 <laughs> 유목민처럼 약간 a nomadic agriculture 생각해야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뭐 이렇게 허락 없이 어딘가 하면 만약에 수확물 얻고 싶으면 이거 약간 다른 사람 이거 가져갈 수 있는 생각 못하는 작물 키워야 돼요. 거기 참여하기 전에 원래 한 100명 거기 있었다고 들었어요. 그리고 100명은 아마 이 일주일 그 100명 계속 먹을 수 있는 식량 생산 가능한 것 같아요. 한 명 얻는 그 꾸러미 혼자 먹기 어려워요. 사람 나눈대요. 다른 사람한테 주고. 그리고 사람 좀 더 많았으면 생산도 조금 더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뭐 어떤 토종 씨앗 계속 심고 받고 이런 거 마늘 말고 체계적으로 안 했어요. 사실 매년 씨앗 얻어 심어서 이렇게 유전자 오염 그 문제에 신경 쓰지 않았었어요. 지금까지. 큰 주제인데 간단하게 말하면 우리가 상호부조 원리를 사용하려고 해요. 탈상품화된 삶 살고 싶어요. 우리가 뭐 사고 파는 생활 아닌 같이 더 풍요로운 삶 만들고 싶어요. 네. 지금 우리가 권력 제도와 직접 맞싸우고 있지 않지만 제가 보기에 이런 봉기나 어떤 상황이 달라지면 직접 음식 생산하는 시력이 중요할 거예요. 이거 다 준비해야 된다고 생각하기도 해요. 뭐 적정 기술 좀 실험하는 거 좋을 것 같아요. 우리 고효율성 난로 기술 어떻게 전시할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, 우리 단체는 그 자전거 많이 쓰는 거 격려해요. 우리 직원들이 퇴비장 관리할 때 자전거로 해.
않나요? 지금 뭐 국적은 뭐 가족 좀 하고 있었어요. 자급자족 농사 짓기도 하고. 감사합니다. 그리고 인상적인 것은 부모와 자식 같이 사는 모습도 아름다웠어요. 왜냐하면 애들이 뭐 보통 부모가 애들과 좀 멀어지잖아요. 그냥 학교에 보내고 애들 뭐 직장 다니고. 근데 이런 모습 아니었고 이 가족은 아이와 함께 생활 속에서 많이 배웠어요. 뭐 홈스쿨링이라고 할까요? 근데 결과 되게 좋았어요. 그 애들이 제가 서울에 살았을 때 뭐 영어 좀 가르쳤어요. 근데 맨날 학교에서 영어 배우는 학생이 외국인 만나면 말 안 나오고 갑자기 뭔가 자신감 없는데 시골에 가서 그냥 어떤 시골에 산골 살이하고 외국인 만날 필요도 만날 기회도 없고 학교도 안 다니는 애들 만날 때 그들이 자신감 넘쳐요. 영어 말할 수도 있어요. 이렇게 너무 잘 배운 것 같아서 그 가족한테 영감 많이 받았어요. 그리고 나 그때 어떤 정치 정당 활동하고 있었는데 그들이 나한테 강조했던 것은 농사 질 때 그 작물 상품으로 볼 건가 아니면 직접 먹거리로 볼 건가 큰 차이 난다 강조했어요. 그들 이런 그 시력 스스로 자립하는 시력 되게 중요시했어요.